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독일 루프트한자 항공에서 비행을 하고 있는 12년차 한국인 승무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2006년부터 2011년까지 약 5년 동안 Emirates 항공에서 비즈니스 클래스 승무원으로 일을 하다가 2011년에 바로 독일 루프트한자 항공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2006년부터 올해까지는 저는 승무원 일만 17년 차인데요. 오늘 영상은요, Emirates 항공과 루프트한자 항공의 차이점을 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부분들을 제가 아는 선에서 제 이야기를 공유하려고 해요. 시작 전에 오늘의 저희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나누고 싶은 얘기들이라서요. 개인마다 느끼는 부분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알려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두 회사의 공식적인 정보가 아니지만 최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정확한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요, 각각 회사 홈페이지 커리어 사이트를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요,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 두 항공사의 비행 루틴입니다. Emirates는요, 모든 크루들이 동일한 계약 조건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인으로서 전 세계 노선에 투입이 되고요. 원하는 비행을 매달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청한 비행은 항상 나오는 게 아니고요. 비행 신청하는 달의 seniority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달 다르지만 한 달에 turnaround 비행 몇 개와 layover 비행 세네 개 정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80시간에서 많으면 95시간, 100시간 정도 한 달에 비행을 한 적도 있습니다. 여기서 turnaround 비행이라 하면요, 보통 두바이 주변 나라 도시 중에서요, 4시간 정도 미만으로 걸리는 노선을 말합니다. 이 비행을 가면요, 그 도시에서 체류를 하지 않고요, 바로 두바이로 돌아오는 짧은 비행을 말합니다. 거의 하루 미만의 비행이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layover 비행은 4시간 반 이상 걸리는 긴 노선을 말하고요. 보통 유럽 비행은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걸리는 보통 거리의 비행이에요. 그리고 24시간에서 많으면 48시간까지 그 나라에서 체류를 하고 돌아옵니다. 서울처럼 9시간 이상 걸리는 긴 비행은요, 항공법에 의해서 꼭 휴식을 취해야 해요. 그래서 긴 비행을 가는 비행기는 보통 승무원들이 누워서 잘 수 있는 벙커가 있어서 그곳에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2교대를 하며 잠을 취하거나 휴식을 취합니다. 잠자는 시간은 서비스 끝나는 시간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요. 매 비행마다 자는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보통 첫 번째 서비스가 끝나고 크루들 중 절반이 잠을 자러 가고요. 나머지 크루 반은 call bell을 확인하거나 승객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것을 도와드립니다. Emirates에서 일하면서요, 저는 전 세계 다양한 도시들을 비행 다니면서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정말 값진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서울 비행이 가장 좋았습니다. 왜냐면 두바이가 베이스라서요, 서울 비행이 나와야 비행을 가서 가족들이랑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거든요. 아니면은 길게 나온 쉬는 날, off나 아니면 휴가 때 한국을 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은 비행이나 두바이에서 보내게 됩니다. 반대로 루프트한자는요, regional crew, 즉 한국인 승무원들은 프랑크푸르트, 서울, 뮌헨, 서울 이렇게 두 노선에만 저희가 투입이 됩니다. 크루들 12, 13명 중에 기종마다 다르겠지만요, 한국인 승무원 두세 명씩 기내에서 같이 일을 해요. 그래서 보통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한 분, 두 분, 그리고 이코노미 클래스에서 한 분, 두 분 이렇게 나눠가지고 일을 하게 됩니다. Emirates와 가장 큰 차이점은요, 루프트한자는 이 한국 노선을 위해서 한국인들을 따로 뽑아요. 그래서 한국 국적을 가지신 분들만 지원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영어, 한국어가 필요하고, 그리고 독일어는 처음에 조인할 때는 필요가 없습니다. 기내에서 저희 regional 승무원의 역할은요, 보통 한국 비행 노선에서는 7, 80% 이상이 한국 승객분들이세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더 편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그리고 저희는 기내 방송을 한국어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어, 영어로는 사무장님께서 하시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저희 한국인 승무원이 한국어로 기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기내 응급 상황 시에 저희 한국인 승무원들이 언어적인 부분에서 승객분들과 그리고 독일 크루 사이에서 도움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아가서는 독일과 한국의 문화적 차이나 언어 장벽 때문에 승객분들이 아니면은 독일 크루들이 불편을 겪을 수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중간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독일 크루들이랑 하는 일은 모두 똑같고요. 당연히 독일 크루들이 저희 역할을 인정해주고 고마워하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회사는 저희 regional crew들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고 저희도 존중받는 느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하는 분위기는요, 독일 크루들은 한국 사람들이랑 일하는 스타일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Emirates랑 비교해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모두들 한마음으로 일을 하는데요. 열심히 일을 으쌰으쌰 해서 쉬는 시간을 더 길게 갖자 이런 분위기예요. 그리고 승무원분들께서는 보통 거의 평생 직장처럼 루프트한자에서 오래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거의 대부분이 프로예요. 하지만 승객의 7, 80%가 한국 분들이시기 때문에요. 확실히 한국인 승무원으로서 일하는 양은 더 많다고 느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음은 사는 곳입니다. 두 항공사에서 일하는 가장 큰 차이점이 사는 곳인 것 같아요. Emirates는 두바이가 베이스라서요. 승무원 전용 아파트가 제공되고요. 여기다가 전기값 무료, 물값, 관리비, 에어컨 모든 게 다 무료예요. 그래서 날씨가 더운 두바이인데도요. 정말 시원하게 매일 에어컨 빵빵 잘 틀면서 살았었네요. 심지어 두바이 호텔 대부분의 부대시설, 클럽이나 수영장 그런 곳은 무료 입장에다가요. 그 다음에 레스토랑이랑 바 같은 경우에는 승무원 할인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 승무원 전용 아파트는요, 보통 2명이나 3명이 함께 살아요. 그래서 각자 방 안에 화장실이 있고요. 거실과 주방만 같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조인할 때 벌써 플랫에 가구와 주방시설, 거실, 소파, 테이블 모두가 다 세팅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인한 첫날에는 정말 몸만 두바이로 날라왔고요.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세팅되어 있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웰컴 바구니도 있었고요. 거기에 달달구리, 음료수가 준비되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나 결혼을 하시게 되시면요. 그때는 혼자 살 수 있는 아파트를 제공받습니다. 결혼을 한 분은요, 회사의 숙소 보조금을 받고 호텔 크루가 아닌 일반 아파트에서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미레이트에서 너무 편하고 좋았던 건요, 유니폼 세탁을 무료로 무제한으로 회사에서 직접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Emirates 다닐 때는 원래 항공사가 다 그런 줄 알았죠. 너무 당연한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비행 끝나고 더러워진 세탁물을 바로 맡기고 동시에 다음 비행을 위해서 유니폼을 픽업을 해와요. 그리고 출퇴근은 승무원 전용 버스가 집 앞에서 공항 headquarter까지 바로 데려다줘요. 그래서 버스 기사분들께서 짐을 다 들어주시고 버스에 실어주고, 그리고 비행 끝나고는 다시 그 크루버스를 타고 제 숙소로 자면서 편안하게 이제 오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그 당시에는 너무 당연한 거였는데요. 독일 살아보니까 정말 너무나 큰 혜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건비가 싼 나라라서 그게 모두 가능했던 것 같고요. 독일에서는 모든 게 다 내가 직접 알아서 척척 해내야 한답니다. 루프트한자 항공의 베이스는요, 프랑크푸르트입니다. 그래서 프랑크푸르트에 사셔도 되고 다른 도시에 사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독일은요, 일단 인건비가 너무 비싸가지고요, 공짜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 오시면은 트레이닝을 몇 달 동안 호텔에서 생활을 해요. 그리고 트레이닝을 받는 동안에 본인이 살 집을 직접 구하셔야 돼요. 정말 어렵죠. 왜냐면 언어도 힘들고 보통 독일 사람들 영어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런 분들도 찾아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푸푸에서 좋고 가격도 괜찮은 집 찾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도 집을 구해야 트레이닝 끝나고 바로 편안하게 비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은 공짜가 없다고 했잖아요. 네, 월세는 내가 직접 내야 합니다. 거의 월급의 반, 3분의 1 이상은 월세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프트한자의 좋은 점은요, 제가 사는 곳을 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독일 다른 도시에 살면 비행날에만 프랑크푸르트로 와서 아니면은 뮌헨으로 와서 듀티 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독일에 등록된 집 주소가 있는 한에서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 다른 도시에 살 수 있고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일을 하셔도 돼요. 이런 분들을 shuttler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regional crew 중에서는요, 보통 한국에서 결혼을 하셔서 가족이 한국에 계신 선후배님들은 비행을 위해서 비행 전에 한국에서 독일로 오셔가지고 이제 한국 듀티 비행을 하시기도 하시죠. 다음은 계약 조건입니다.